우리 후대들이 그럴 겁니다. 그 고난의 시기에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가 흔들리고 종북 좌빨들이 판을 치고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우파들은 분연히 일어나지 못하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이러한 시대 때 우리 아버지, 우리 엄마, 우리 형님, 우리 누님들은 무엇을 했냐고 우리 후대들은 우리한테 물을 겁니다. 그때 우리는 당당하게 우리 선배들이 피로서 지켜왔던 이 대한민국을 우리는 대한애국당에 모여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대한민국을 자유통일시키는 그 일에, 억울한 박근혜 대통령을 명예회복시키는 그 일에 우리는 힘차게 일어났다고 분명히 얘기할 겁니다. 이 대한민국은 지금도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있지만은 우리 미래 세대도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는 영원하다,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잠시 종북 좌파 세력들한테, 잠시 언론 방송들의 그러한 농간에, 잠시 정치검찰들의 그러한 간악한 수단에 잠시 우리는 졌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선배님들은 지켜보고 계실 겁니다. 이승만 국부대통령부터 한강의 기적을 이루었던 박정희 대통령, 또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머리에 핵을 이고는 함께 살아갈 수 없다고 김정은 타도를 짓고 김정은과 관계된 좌파들을 억압했던 박근혜 대통령까지 이 보수 우파의 맥은 당연히 이어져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미래 세대가 우리에게 그때 대한애국당, 애국당의 동지들이 없었으면은, 그때 애국당의 선배들이 없었으면은 우리는 어떠한 나라에서 살 것인가, 그러면서 우리를 다시 쳐다볼 수 있는, 그렇게 그러면서 역사에 우리의 이름을 기억할 수 있는, 기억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 다 같이 대한민국의 번영을 위해서, 우리 미래 세대를 위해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라는 위대한 대한민국의 우리 한민족의 위대함을 위해서 다 같이 전진합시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명예회복하는 그날까지는 우리는 가시밭길을 가야 됩니다. 우리가 지켜드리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 가시밭길을, 그 고통의 칼날을 우리는 두려움 없이 함께 가야 합니다. 그것이 지금은 10%의 국민들이 동의를 하지만은 대한민국의 진실은 반드시 밝혀지고 대한민국의 정의는 반드시 살아난다는 것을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진실과 우리의 정의를 위해서 하늘에 계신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님께서 굳건하게 지켜봐 줄 것을 다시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여 영원하라. 대한민국이여 영원하라. 위대한 대한민국을 위하여! 감사합니다.